안녕하세요. 리블루입니다. 미국은 애를 낳고 같이 살더라도 결혼을 잘 하지 않는데요. 우리나라도 점점 그렇게 변화할 것 같아가지고 그거에 관련된 자료를 찾아 와봤습니다. 시작하시죠. 맥건과 얘기해봤는데 아기를 한명더 낳을 생각이거든요. 맥건은 그 전에 결혼하고 싶어해요. 맥건이 저 옆에 있는 금발 여자분입니다. 아직 결혼은 안한 거고 같이 사는 상태인데 아기가 한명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결혼식은 7월로 생각하고 있는데 아버지 생각이 어떤지 들어보고 싶어요 진심이네 아들 이름 SJ인가봐요 아들 SJ와 함께 살고 있고 그래 뭐하러 결혼해? 머리를 좀 굴려봐 그깟 종이가 뭐 필요해 제겐 아버지 허락이 중요해요 네 마음대로 해라 단 5년 동안 연락하지 말고 그 아버지는 말리고 있는 상황이고 그래도 할 거면은 어, 5년 동안 연락하지 말아라 King. 결혼하면 전부 변해. 어떻게 변하는데요? 너한테는 유리하고 현한테는 불리해지지. 시바. 션이 결혼하게 되면 재산은 물론이고 그동안 이은 성공이 모두 위험해지게 돼요. 이게 백만장자와 결혼하기라서 주인공이 돈이 백만장자인가봐요. 잘 생각해봐라. 맥건이 너랑 결혼하는 이유가 그럼 치게 어질 텐데요. 모르지. 에이 시바. 줄리엣. 너 매건 알잖아. 어서 얘기 좀 해줘. 인생은 또 모르지. 누가 알겠어? 음, 주댔다 오빠가 마음 다치는 걸 보고 싶지 않아요. 오빠가 매건을 사랑하는 건 알지만 매거은 오빠만큼 사랑하지 않는 것 같아요. S J 생각은 해봤어? 난 S J가 걱정돼. 둘이 이혼하면 상처받는 건 애잖아. 부모가 결혼하지 않는 것도 이상하게 보지 않을까요? 점점 다 할아버지 목소리가 되고 있는 거 아니야? 아 죄송합니다 제가 여자 목소리를 잘 못내자 요즘은 90%가 동거하면서 애 낳고 사니까 괜찮죠 션의 엄마와 결혼했을 때 지금 션의 상황이랑 아주 똑같았어요 사랑이 넘치고 저 하나만 봐주고 하지만 10년이 지나니까 극단적으로 바뀌더군요 모두 돈으로 귀결됐어요 요즘 시대를 봐 주위를 둘러보라고 누가 결혼을 해 이게 제가 말한 이제 곧대한민국의 닥쳐올 미래입니다 미래라기 보단 제가 생각하는 미래입니다. 이렇게 될것 같아요, 우리도. 창망 오빠랑 결혼하고 싶어요? 물론이죠. 5년이나 됐고 애도 있으니 당연하죠. 에이, 지금은 매건의 힘이 세죠. 이결혼이란 구물을 이용해 원하는 걸 얻을 테니까요. 현의 사랑을 받고 있으니 영향력도 클 테고 현은뭐든 해주려 하겠죠. 종이 조각은 있고 행복하게 살아. 너는 내가 결혼만 하면 죽인다. 아우술땡겨 아버지 말 믿어 필요 없다. 내가 몸으로 느낀 거거든. 에이 씨발 탈주. 예의 있게 행동하려 했는데 그것도 청도가 있죠. 션의 아버지가 결혼에 실패한 건 알지만 이렇게까지 할 필요 없잖아요. 제 사랑을 의심하다니 청도가 치나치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미국은 결혼을 안 하고 그냥 애를 낳아서 키운대요. 이게 혼인 신고서를 올리면은. 우리나라는 결혼 생활의 기여도에 따라서 재산 분할이 되거든요. 근데 미국은 그냥 무조건 거의 반반 이런 식으로 간다고 해요. 이거에 대한 정보를 제가 찾아봤는데, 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우리나라처럼 원래 상속받은 재산을 고려하고 기여도를 따져 분할하는 게 아니라 반반 분할되는 경우가 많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유책주의를 택한 반면 파탄주의를 택했다. 미국이거든요, 여기가. 고로 사업을 하거나 부자도 이혼하면 거덜나는 경우가 많고 바람을 피우거나 유책사유가 있는 배우자도 이혼을 요구할 수 있다 따라서 돈이 많은 입장에서는 재산 분할 때문에 혼전계약서를 쓰고 싶어 하고 돈이 적은 입장에서는 상대가 바람피거나 잘못을 저질러도 이혼을 요구할 수도 있는데 혼전계약서를 쓰면 이혼이 더욱 쉬워지고 돈을 노리고 결혼하는 사람 가로치고 골드디거로 의심받는 것 같아 불쾌해 한다 라는 정보가 있습니다. 골드디거가 그거죠. 이제 우리나라 이제 돈만 보고 결혼한 여자들을 미국에서는 골드디거라고 합니다. 어, 뭐 뜻은 찾아보시면 아실 거예요. 아, 어, 이거에 대한 베스트 댓글이 돈 밝히는 게 눈에 보였나 봐. 이거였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저 아버지가 반대를 하는 거겠죠. 괜히 이유 없이, 어? 아들 혼사길 망치라고 저지를 하지 않을 거거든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옛날에 틀린 말 하나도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미국에서는 프로포즈 하는 게 진짜 엄청난 선물이래요. 제가 봤을 때 우리나라도 점점 이런 식으로 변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사연 여기까지. 다음 사연 더 재밌는 사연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또 봐요, 루바. 자, 여러분, 이번 사연 잘 보셨나요? 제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이나 탐정 사건을 의뢰하고 싶으신 분들은 밑에 메일 주소로 메일을 주세요. 아, 그리고 제 이메일로 시청자 사연도 받습니다. 시청자 메일을 보내주시면 소정의 상품과 유튜브 소재로 잘 사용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봐요. 루바.